자, 216페이지, 216페이지 제1절. 이 챕터 2는 총 5개 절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중에 이제 1절 통해서 Determination of Gain or Loss, 손익의 결정, 차익 차손의 결정, gain이나 loss의 Determination. 그래서 오버뷰부터 한번 정리해 볼게요. 오버뷰. 자, 일반적으로 자산을 sale 또 disposition 하게 되면 gain이 나거나 loss가 납니다. 매각 혹은 처분 시에 gain이 날 수도 loss가 날 수도 있는데요. Gain이 나면 taxable gain, 즉 taxable income에 일반적으로 포함되고요. Loss가 났을 경우에, 손실이 날 경우에, 매각 손실이 날 경우, 처분 손실이 날 경우에 비즈니스와 관련한 뭐 자산 뭐 이라면 deductible한 loss가 됩니다. 공제 대상인 손실이 됩니다. 자, 일전에 우리 모든 자산 처분에 따른 손익의 캐릭터는 둘 중에 하나라고 그랬어요. Capital gain or loss로 분류할 수 있느냐? 아니어서 그냥 ordinary한 gain or loss로 분류해야 하느냐. 그래서 ordinary, ordinary gain or loss, ordinary gain, ordinary loss, capital gain, capital loss. 이렇게 손익의 캐릭터가 둘 중에 하나로 분류가 꼭 돼야 돼요. Capital이냐 아니어서 ordinary냐. 그리고 각각의 경우 ordinary냐 capital이냐에 따라서 과세 방법, 공제 방법 달라지게 됩니다. 세율, 특히 우리 일전에 long-term capital gain의 경우는 상대적으로 ordinary gain을 포함한 ordinary income이나 short-term capital gain에 비해서 더 lower tax rate, 더 낮은 세율의 적용을 받을 수 있다. Individual taxpayer라면 그런 얘기도 일전에 한번 나온 적이 있었고요. 그런 것도 다시 다 정리해야 되고. 자, 또한 일정 요건에 충족하는 자산 거래 시에 거래 시점에 gain loss가 realization은 되었지만 그동안 holding, 보유, holding 하고 있던 period, 보유 기간 동안 unrealized 상태로 쭉 손실이 쭉 미실현 상태로 있다가 unrealized 상태로 있다가 드디어 거래가 일어나면 드디어 실현이 된단 말이에요. Transaction으로 인해서, transaction이나 이벤트로 인해서, 거래나 사건으로 인해서 드디어 realization이 될 수 있는데요. 실현이 된 경우에 대부분의 경우는 recognition을 하게 됩니다. 인식. 인식이라는 것은 이제 신고 대상이 된다는 의미예요. 우리 쪽에서는, 우리 쪽 입장에서는 realization이 된 거를 recognition까지 한다는 얘기는 신고 대상, 신고서를 통해서 신고해야 하는 대상이 된다라는 의미인데, realization이 됐는데 그 거래 시점에 recognition 하지 아니하고 그 거래로 취득한 자산의 이후 매각 시점까지 기다렸다가 밀어놨다가 연기시켜놨다가 이연시켜놨다가 나중에 가서 손익을 인식하는 경우도 보시게 될 겁니다.
앞으로 모든 이제 자산 거래는 이 밑에 flow chart처럼 뭐 이 flow를 꼭 거쳐야 돼요. 개인용 자산이든 사업용 자산이든 모든 자산은 다 이런 flow를 거치게 됩니다. 그래서 original basis 내지는 initial basis라고도 얘기를 하는 최초 장부가액, 최초 취득가액. 세법 기준이에요. 회계 기준 말고 세법 기준을 적용을 해서 최초 취득가액이 얼마게요? 이거죠. 그래서 최초 장부가액 결정이 나야 되고 asset 생각하시면 asset. 그래서 앞에 뭐 unicap rule하고도 관련이 있고요. Uniform Capitalization Rule에 따라 capitalize 시켜야 되는 자산 처리에 자산으로 비용이 아니라 우리 당기 비용이 아니라 자산 일단 capitalize 시켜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게 이제 original basis가 되는 거고요. 취득 형태에 따라 이제 어떻게 original basis를 결정하는지를 이제 쭉 정리를 할 거예요. 그리고 시간이 경과하면서 그 자산을 보유하고 있는 이 지금 기간 동안 improvement, capital improvement, 자본을 들여서 더 개량, 자본적 개량을 해서 뭐 내용연수를 연장시킨달지 가치를 더 높인달지 예, 그런 지출이 이루어졌다면 최초 취득가액에다가 플러스 처리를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감가상각비로 이제 비용으로 이렇게 처리해 나가는 부분은 마이너스 처리하셔야 돼요. 비용으로 까 나가는 거죠. 그래서 특정 시점에 adjusted basis, 그런 플러스 마이너스 adjustment 과정을 거친 특정 시점에 adjusted basis, 세법 기준 특정 시점 장부가액을 말하는 거고, AB 줄여서 AB라고 부를 거고요. 그 AB를 가진 자산 거래를 했어요. sale이나 exchange 뭐 등등 했어요. 그러면 거래 상대방으로부터 받는 금액이 있을 수 있겠죠? 그게 amount realized. 이 거래로, 이 transaction으로, 이 property transaction으로 인하여 realized 된 amount다. 실현된 금액, amount realized다라고 표현을 하고요. 그 받은 거에서 adjusted basis를 빼요. 세법 기준 장부가를 빼봐요. 그러면 이 거래로 인하여 실현된 그동안 unrealized 상태의 holding gain 혹은 loss가 드디어 실현된 realized gain or loss가 나오는 거죠. 계산할 수 있겠죠. 근데 이제 대부분은 realization이 되면 맨 밑에 recognition까지 해요. 그래서 recognized gain, recognized loss가 되는데 fully 중간에 전액 다 인식하는 경우도 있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partially 일부만 실현된 금액 중에 일부만 인식하는 경우도 보시게 될 거고요. None 하나도 인식 안 하거나 못 하거나 하는 경우도 보실 거예요. 그 과정을 거쳐서 인식해야 될 손익이 나온다면 여러분들은 최종적으로 캐릭터를 결정하셔야 돼요. Ordinary gain or loss냐, capital gain or loss냐, capital이냐 아니어서 그냥 ordinary냐. 그리고 capital gain or loss면 identity도 여러분들 부여하셔야 돼. 즉 short-term capital gain loss냐, long-term capital gain loss냐. 그래서 모든 자산 거래는 이런 flow를 거치셔야 돼요.